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식으로 당신의 인격이 결정된다. 행복한 사람은 자기 것을 지키고 그것이 부족하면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눈다. 존경은 예의를 가진 사람에게서 비롯된다. 이타적인 행동을 하는 것이 삶의 목적이다. 인간의 영혼은 자신의 행동으로 채워진다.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라. 자기 자신을 알라. 어려움을 이겨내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큰 성취이다. 자비는 인간의 미덕 중 하나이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관대한 마음으로 타인의 잘못을 용서하라. 겸손은 인간의 가장 중요한 미덕 중 하나이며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그 사람의 인생을 좌우한다. 진정한 행복은 자기 자신을 알고 존중하는 것에서 비롯된다. 공정성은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 중 하나이다. 인내심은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준다. 나약한 사람은 자신의 오류를 덮으며 강한 사람은 자신의 오류를 고치려 노력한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가족이며 가족 사이의 연결은 언제나 유지되어야 한다. 불안과 두려움은 인생에서 가장 큰 적이다. 소극적인 태도는 인생에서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사랑은 우리 인생의 가장 큰 힘 중 하나이다. 사람은 언제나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진정한 감사는 받은 것을 되돌려주는 것에서 비롯된다. 자신의 미덕과 한계를 이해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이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인생은 항상 변화하며 그것에 대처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참된 지혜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에서 비롯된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선한 인간관계이다. 자신의 목표를 이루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큰 성취 중 하나이다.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이해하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이다. 누구든지 책임을 지지 않고서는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없다. 희망과 열정이 없다면 인생은 살 가치가 없다. 다른 사람의 인격을 비난하는 것은 자신의 인격을 비난하는 것과 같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인내심을 유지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이다. 불안하고 어려운 시기에는 자신에게 돌아가 볼 필요가 있다. 자신의 행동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 소심한 인간이 성취할 수 있는 것은 소규모의 것에 불과하다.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타인의 의견도 수용하는 것이 좋다. 정직함은 언제나 가장 좋은 정책이다. 최선을 다하는 것은 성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가장 위대한 성취는 자신을 이긴 것이다. 우리는 모두 실수를 한다. 중요한 것은 그것에서 배우는 것이다. 타인을 존중하면서 더 나은 인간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인간의 힘과 끈기이다. 자신에게 정직하면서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은 무언가를 이룬 후의 성취감이다. 새로운 것을 시도하면서 새로운 경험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면서 자신에게 도전해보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가치와 윤리적 원칙을 지켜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끈기와 인내심이 없으면 어떤 것도 이룰 수 없다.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식으로 당신의 인격이 결정된다. 행복한 사람은 자기 것을 지키고 그것이 부족하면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눈다. 존경은 예의를 가진 사람에게서 비롯된다. 이타적인 행동을 하는 것이 삶의 목적이다. 인간의 영혼은 자신의 행동으로 채워진다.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라. 자기 자신을 알라. 어려움을 이겨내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큰 성취이다. 자비는 인간의 미덕 중 하나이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관대한 마음으로 타인의 잘못을 용서하라. 겸손은 인간의 가장 중요한 미덕 중 하나이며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그 사람의 인생을 좌우한다. 진정한 행복은 자기 자신을 알고 존중하는 것에서 비롯된다. 공정성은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 중 하나이다. 인내심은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준다. 나약한 사람은 자신의 오류를 덮으며 강한 사람은 자신의 오류를 고치려 노력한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가족이며 가족 사이의 연결은 언제나 유지되어야 한다. 불안과 두려움은 인생에서 가장 큰 적이다. 소극적인 태도는 인생에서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사랑은 우리 인생의 가장 큰 힘 중 하나이다. 사람은 언제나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진정한 감사는 받은 것을 되돌려주는 것에서 비롯된다. 자신의 미덕과 한계를 이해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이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인생은 항상 변화하며 그것에 대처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참된 지혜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에서 비롯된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선한 인간관계이다. 자신의 목표를 이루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큰 성취 중 하나이다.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이해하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이다. 누구든지 책임을 지지 않고서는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없다. 희망과 열정이 없다면 인생은 살 가치가 없다. 다른 사람의 인격을 비난하는 것은 자신의 인격을 비난하는 것과 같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인내심을 유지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이다. 불안하고 어려운 시기에는 자신에게 돌아가 볼 필요가 있다. 자신의 행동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 소심한 인간이 성취할 수 있는 것은 소규모의 것에 불과하다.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타인의 의견도 수용하는 것이 좋다. 정직함은 언제나 가장 좋은 정책이다. 최선을 다하는 것은 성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가장 위대한 성취는 자신을 이긴 것이다. 우리는 모두 실수를 한다. 중요한 것은 그것에서 배우는 것이다. 타인을 존중하면서 더 나은 인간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인간의 힘과 끈기이다. 자신에게 정직하면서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은 무언가를 이룬 후의 성취감이다. 새로운 것을 시도하면서 새로운 경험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면서 자신에게 도전해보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가치와 윤리적 원칙을 지켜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끈기와 인내심이 없으면 어떤 것도 이룰 수 없다.